아! 오! 우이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언노운 테이프. 주인공이 숲에 불시착을 했는데 그곳에 공룡들이 산다는 내용이라고 해요. 그것을 이제 테이프로 녹화를 한 걸 보는 스타일의 공포 게임이라고 합니다. 해보도록 할게요. 어, 한글화 잘 돼 있네, 그죠? 재생. 세상 경험을 위해 헤드폰 사용을 추천합니다. 당신은 정부 소유이며 이 파일을 무단으로 보는 것은 당신의 보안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것이다. 엑스 더블유 사 구역에서 발견된 녹음들은 다음과 같다. 호기심 많은 사람들을 격리하기 위해 코드명을 사용함. 케이스 코드명 언노운 테이프. 아, 이게 코드명이구나. 그러니까 호기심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지 않기 위해 테이프 이름을 그냥 알 수 없는 거라고 지은 거예요. 엑스 더블유 포 구역에서 발견된 건데 이것은 보안에 아주 심각한 위험을 초래한다고 하네요. 헬리콥터 추락 후 오 분에서 칠 분에 대한 세부 사항이라고 하네요. 엔터. 어우. 근데 헬리콥터가 불타고 있네. 되게 난감하겠다. 뭐 지피에스나 이런 나침반도 안 남은 건가? 오, 나무에, 나무도 불 붙었네? 저기 뭔가 빛이 나는데? 뭐 못 넘어가게 막아놨어요? 시프트 달리다. 오케이. 어, 문이 있다. 잠깐만, 여기 못 넘어가는데? 뭔가 상호작용이 안 떠요? 어, 못 넘어가게 막아놨어. 오! 손전등? 오케이. 뭐지? 뭔가 모르겠어. 이것을 위한 코드가 어딘가 있어. 여기 뭔가 군사 보안 시절처럼 잘 돼, 잘 해놨는데요? 깨끗한데? 오, Oh my god. Oh my god. 이미 그 바보가 두 번째로 과학 스테이션의 접근 코드를 잃어버렸어. 기회가 있을 때마다 보고하려고 생각했어. 왜 그에게 코드를 맡기는지 궁금해. 나중에 창고를 확인해봐야겠다. 코드는 분명 거기 있을 거야. 철창 소리가 나는데? 뭐 있는데? 공룡이라고 그랬으니까 공룡이겠지? 어? 또 못 가게 막아놨네? Oh my god. 뭔 소리야? 저기 소리 났다. 목록. 인벤토리 개념이 있네요? 나중에라도 읽어볼 수 있게?
아! 깜짝이야. <laughs> 야! 야, 티라노사우루스. 어, 개구멍 있는데? 어, 개구멍 안 들어가지는데? 뭐 가는 길이 아닌가 봐. 여긴 어디지? 웨어하우스 창고. 털갈이 하나? 테이프다. 수집하셨습니다. 오디오 테이프? 볼까? 오디오 테이프 플레이어가 있어야 들을 수 있다. 웅클이다? 아, 뭔가 올려나 본데? 온다 온다 온다. Oh my god. Oh my god. 새끼네 새끼. 근데 겁내 날렵해 보인다. 결코 소리를 최소화하기 위해 웅크려 걸어야 돼. 그들은 너를 들을 수 있어. 아, 여기 비번 있다. 칠이영삼. 칠이영삼 적어놓고 앉아 당겨야 될 것 같아. 소리를 들을 수 있대. Oh my god. Oh my god. 저 안 가는데? 가도 되나 앞으로? 오. 쭈쭈쭈쭈 얌전히 있어라. 쭈쭈 쭈쭈. 그렇지 쭈쭈 쭈쭈. 무슨 사우루스인지 모르겠지만 옆으로 지나가도 잘 몰라요. 다행히. 뭔가에 어그로가 끌린 듯 뛰어야겠다. 아까 그 코드 넣는 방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여기다. Oh my god? 아까 피 없었는데? 뭐야? 칠 이 영 삼. 오케이. 어우야. 끌려 들어갔는데 누군가가? 도나스. 화장실? We are all dead. <laughs> 우리 모두 죽었대. 적을 시간에 탈출을 하든가 구조 요청을 하든가 하셨어야죠. 이거 죽, 죽는 순간까지 이거 쓰고 있어. 낭만 있네? 엄마 깜짝이야. 아따 머리 대빵 크네.
여기 안 열리는데요? 뭐야? 여기 안 열릴 거면서 왜 오라 그러는 거야? 뭔가, 아, 여기 뛰어넘나? 아닌데? 뭔가 일로 통하는 길이 있을 텐데. 아, 쪽지가 있었구나. 최근에 에스 원 지역 호수 건너편에 복합시설 건설이 시작되었다. 코드 마니아는 보통 건물의 최상층에서 휴식을 취한다고 한다. 거기가 전망이, 전망이 좋다고 한다. 그 바보가 나에게 뭔가를 꾸미고 있다. 너무 모호하고 항상 그 웃음을 지으며 나를 본다. 참을 수 없어. 어쨌든 그가 해고될 것 같다는 걸 알게 되었다. 그가 지하 복합시설에서 정말 심각한 일을 했다는 것을 발견한 것 같다. 죽고 싶지 않다. 그러니까 복합시설이랑 최상층을 녹색으로 해놓은 걸 보니까 복합시설 건물의 최상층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 같아. 그죠? 여기가 복합시설인가? 수집하셨습니다. 주변 지역의 지도. 오, 지도 확인 가능? 일단 여기가 창고 안인 것 같고, 컴플렉스 언더, 여기가 복합시설인가 본데요? Under complex. 아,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친절한데 꽤? 어? 모르겠어. 이것을 위한 코드가 어딘가 있을 거야. 뭔가 코드를 열어야 되고요. 카세트테이프 테, 찾았다. 그럼 들을 수 있겠네. 아까 그 테이프 이거요?
It is January thirty-first, nineteen ninety-eight. Incredible, really. I managed to isolate the B one enzyme for the first time.
아, 공룡에 관련된 실험을 했구나.
This will bring incredible advances in research. I'm very happy. They decided to entrust me with the security codes of virus devices the day before yesterday. Is it possible I should take care of it? What a drag.
없는 공룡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프로젝트 알 원 스케치. 뭐 또 오는 소리 나는데? 뭐 이거 비번에 관련된 힌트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nineteen ninety-eight.
일구구팔이지 않을까?
Incredible, really.
그죠?
I managed to isolate the B one enzyme for the first This will possible I should take care of it?
아, 코드를 찾아야지 이게 열리나 본데 보안 코드를 맡기기로 결정했대요. 그럼 여기 없다는 얘기인데, 그렇다면 현재 내 위치가 여기 여기 호숫가를 지나서 여기에 코드 있다는 얘기네.
What a drag.
그죠? 코드 써있고 최종적으로 여기를 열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코드 찾아서 다시 가서 여기를 열어야 돼요. 그죠? Oh my. 공룡 왔어, 공룡 왔어. 어, 테이프 또 있다.
It's March fifth, nineteen ninety-eight. The research was successful. The government would have even funded the T one project if it weren't for those incompetent managers. They don't understand anything. I think they also want to take me out. Well, apparently one bastard survived. You can't seem to proceed. This time I help you.
약간 싸이한데? 이 사람?
We'll see each other soon. Maybe.
내가 지금 주인공이 지금 생존자로 살아있는 것까지 알고 있네. 뭔가 테스트하는 것 같아 왠지. 어디 열리는 문 소리가 들렸는데?
아, 여기 열렸다. 테이프를 켜니까 문이 열려? 잠깐만. 현재 위치가 이쪽으로? 아까 처음에 불시착했던데 거기 같은데? 어, 있어 있어. 뜨뜨뜨거린다. 일단 여기 들어오는 건 아닌 것 같아. 여기서 일로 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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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깜짝이야. 대부분 공룡들이 녹색이 많은데 얘네들은 빨간색이네요. 그죠? 붉은색 공룡이야. 실험돼서 그런가? Oh my god. Deadly zone. 죽음의 존이래. Area 에스 원. 여기가 강이네, 강. 강을 비켜서 일로 가, 일로 가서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아. 어, 뭐야? 돼지야? 야, 너 여기 왜 있어? 여기 있으면 어떡해? 완전 먹거리 되겠는데? 다리가 이미 한번 물렸네. 아이고, 이 돼지 귀엽게 생겼네. 겁이 질렸는데 벌써? 다리가 물렸어요, 오른쪽 다리. 못 도망가나봐. 살려주고 싶지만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구나. 일로 가볼까? 어, 거의 다 내려왔다. 어, 여기 뭔가 경찰차가 있는데요? 구조대원 있겠네. 이 건물인 것 같은데 철조망으로 다 잠겨있어. 이거 못 넘나? 아, 열렸다. 오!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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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미 공룡이랑 새끼 공룡이 이렇게 돌아다니네, 여기. 그죠? 앉으라 그랬어. 앉으라 그랬어. 오.
아. <laughs> 새끼 공룡한테도 놀란다, 야. 컴프소그나토스 버전 일 점 영. 무리를 지을 때 위험하다. 아, 이게 한 마리씩 한 마리 다닐 때는 좀 덜한데 무리를 형성하게 되면 엄청 공격적으로 바뀌나봐. 원래 동물들이 그렇죠? 무리가 되는 순간 공격적으로 바뀌더라고. 육식형들은. 테이프? 스피커가 있네? 나는 작은 브이 파이브들이 자라는 것을 보는 것을 좋아한다. 내게 있어 디원 효소의 분석적으로부터 얻은 발견이 이 생물의, 생물들의 멸종 복원을 가능하게 한 것은 기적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브이 파이브 구역의 입구에서 잠시 둘러볼 생각이다. 브이 파이브 구역의 입구로 가야 된다는 얘기. 해당 지역에 높은 식물의 침입이 있는 것 같다. 어쨌든 나는 인도를 따라 울타리에 설치된 표지판으로 가야 된다. 표지판의 지시를 따를 것이다. 돌아올 때는 그 반대의 경로로만 가면 된다. 울타리에 설치된 표지판 대로 잘 가라는 얘기 같아요. 일단 코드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 지금 second floor 와 있어요. 아, 이게 first, second, ground 일 층. 근데 코드 찾아야 되는데 아직 코드를 못 찾았어. 여기가 삼 층. 여기가 그라운드겠죠? 어, 그라운드. 아, 테이프 있다.
It's July eighteenth, nineteen ninety-eight. I fooled you idiots. You wanted to get rid of me and I said I got rid of you. The results of those experiments will never be yours. Never.
Never.
Never!
Never.
Try to fool me now. Oh, that's right. You can't, because you probably are already dead. Today I'm feeling generous. If this audio is ever heard by anyone, bear well know that the safe located in front of the entrance to the underground complex is zero nine three six.
공구삼육.
Good luck, asshole. <laughs>
<laughs> 테스트 대 테스터. 그리고 이 녀석이 공룡 실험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이제 방해하거나 가로채려 그러니까 다 없애버린 거예요. 공룡 만든 사람이. 코드 번호를 찾았는데 왜 여기 동그라미 쳐져 있었을까? 코드를 찾았으니까 나가는 건 맞거든요? 뭔가 계속 근처에서 서성이고 있어요, 공룡들이. 중앙에 도로가 있네. 오! 아, 아까 우리 돼지 먹혔네, 결국에는. Oh my god. 여기다. 보안카드? 잠깐만, 코드 찾았는데? 안 되는데요? 아, 왠지, 아, 여기 가야 되나 보네. Area 브이 파이브로 가야 되는 것 같아. 경찰 쪽에 있나 보다. 경찰차 쪽에.
차는 있는데? 어, 뭐야? 익룡이다. 사람한테 가고 있어. 그냥 지나가는 건가? 어, 사람한테 가는 줄 알았는데 그냥 지나가는 건가? 일단 이쪽 한번 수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코드가 있겠지, 근처에. 코드기를 찾아야 되거든요. 아! 데모라서 여기까지 긴 건가? 아니면 내가 죽은 건가? 아, 내가 잡혔나봐, 그지?
If this audio is ever heard by anyone, bear well know that the safe located in front of the entrance to the underground complex is zero nine three six.
어, 생존자 있어. 어, 마.
Good luck, asshole!
안전한 과학 스테이션 영칠일삼. 영칠일삼. 어어. 바로 옆에까지 왔어. 아, 여기가 area 브이 파이브구나. 아, 여기서 내가 지금 찾은 거예요, 코드를. 이제. 이제 가면 되겠다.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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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자, 들어왔어. 자, 이제 코드가 열리겠죠? 영칠일삼. 빙고. 뭔가 문서가 있네? 지하 복합시설 통과 영팔삼일. 자, 현재 이제는 안 쓴 비밀번호가 영삼, 영구삼육이랑 지하 복합시설 통과하는 영팔삼일 두 가지. 뭐지? 까만데? 화면이 이상 안 나와. 뭐지? 후레쉬가 안 들어오는데? 버그 났나 보다. 뭐야? 아, 여기 근데 발전기가 있네? 뭔가 내렸어.
일단 여기가 area, 여기가 브이 파이브. 일로 가면 안 되고. 여긴 뭐지? 어, 지하가 있네? 아, 이로 탈출하는 거구나, 최종은. 근데 아직 여기에 대한 비번을 못 얻었는데? 아, 두 가지 키코, 키패드가 있네. 그러니까 영구삼육이라 그랬어, 그죠? 영, 구, 삼, 육. 오케이. 총알? 총알? 전원이 필요하지만 코드가 필요해요. 전원은 아까 켰잖아, 그죠? 근데 코드를 아직 모르는 거야. 총알을 줬다는 거는 총이 근처에 있다는 얘긴데? 이제 공룡의 사냥을 해볼까? 불 안 들어오던 그 구역으로 다시 가야 되는 것 같아. 거기서 일단 비번을 얻어와야지 저기 열리는 것 같거든요.
zero nine three six. Good luck, asshole.
어? 화장실 열렸다. 뭐지? 총 주려나? 안녕 내 사랑? 여자친구. 어, 뭐야? <laughs> 여자친구 걱정할 때가 아니었나? 또 여기 앉아서 다시 여자친구를 보면서 안녕 내 사랑? 들어오죠? 어어. 아, 이때, 이때 걸어서 나가라는 얘기 같아. 자, 여기 안녕 내 사랑 하나 볼, 주려고 여기를 오픈한 것 같진 않은데? 문 닫으면 안 되나? 아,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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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오! 자, 이제 여기가 버그가 안 나길 제발. 여기 버그 나면 화면 또 검해지면 안 되는데. 영칠일삼이었죠? 오케이. 자, 이게 이제 영팔삼일 마지막 비번. 근데 여기서 화면이 검해졌었어. 아, 제발 검해지지 마. 어! <laughs> 뭐야, 그냥 대놓고 오는데? 어어.
저기 그냥 막 돌아다니는 것 같아, 근처에. 저기 있다. 나갔나? 오! 후레쉬가 안 켜져. 원래 벗어나면 켜지나? 어, 켜졌다. 오. 어, 쟤 나오는 씬 때문에 어둡게 했었던 거구나, 아까. 이 후레쉬가 지금 상태가 매우 안 좋은데? 어, 뭐야, 소리 또. 뭐 있어. 뭐 오는데? Oh my God. 어떻게 해야 돼? 아, 여기까지구나, 데모가. 이제 본 게임 나오면 아까 그 마지막 지하에 있었던 그 비밀의 문을 열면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가 원래 딱 그 스토리였던 거야. 어, 굉장히 잘 만들었다. 굉장히 이런 분위기만 잘 살려서 퍼즐 같은 거 넣지 않고 꽤 잘 만든 것 같아요. 공룡이랑 괴물을 실험을 해서, 그래서 일부러 처음에 만들었던 그 과학자가 곡물들을 일부러 풀어서 사람들을 일부러 잡게 만든, 어, 일단 그런 내용 같은데 또 나중에 어떤 반전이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풀 게임 나와봐야지 알겠죠? 좋아요. 언노운 테이프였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